고래 600억 추가 베팅, 이더리움 상승장 터진다. 요즘 커뮤에서 이더 곧 상승 터진다, ETF 승인 오면 이더리움 5,000달러 간다라는 말이 많은데 괜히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님. 외국 커뮤에서도 Why Ethereum is the real privacy coin 이라면서, 즉 왜 이더리움이 가장 탈중앙화 측면이 강한 코인인지에 대해 이야기할 정도로 여론이 좋은 편. 외국 애들은 탈중앙화라는 표현보다 프라이버시적 표현을 조금 더 자주 쓰는 경향이 있음. 아무튼 블랙록이 staking ETF를 추진 중인데 쉽게 말해서 이더리움을 맡기면 연 5%를 주는 ETF임. 은행 예금의 코인판 버전 같은 건. 고래들은 냄새 맡고 이미 매집 시작했음. 전세계 이더리움 보유량 1등 비트마인에서 일주일 동안 이더리움 추가 매집에 580억을 더 태움. 와. 이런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추세가 확실히 변했을 때 매수를 잘해야 수익이 남. 나도 나만의 근거에 더해서 고래들 타이밍에 맞췄기 때문에 30대 초반이라는 나이에 결국 15억가량의 시드를 만듦. 이 고래들 타이밍 잡는 게 내가 쓰는 지표고 최적의 타이밍에 buy, sell push를 해줘. ETF 기대감, 고래 매집, 공급 희소성 이 세 개가 동시에 작동 중이라 지금은 감으로 매수하기보단 타이밍 싸움이 중요함. 언제 들어가야 돼요? 이런 질문 매일 받는데 이더에 물려있거나 다가올 불장에 올라타고 싶으면 상세 링크 확인하고 뒤집기 노하우 받아가기.